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강일규 선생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좀, 네, 잘 지냈어요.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아, 아버지 인기 많으시잖아요.
음, 음. 아, 이거 제가 무슨 인기 많아요. 인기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유튜버 아니에요? 유튜버?
<laughs>
따님이랑 함께 유튜브에 출연도 많이 하시고.
그럼 따라하고 하지, 기본.
예, 시청자분들 반응이 어때요? 다 보세요? 댓글들 같은 거?
네, 봐요. 네, 뭐.
예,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세요?
<laughs> 시청자분들 뭐, 다들 좋아하시는데, 난 뭐 잘하는 건 없는데, 이, 댓글들 보면은 이 시청자분들이 다 이 좋아하시더라고.
네. 네. <laughs> 예. 예.
그래서 나는 그때마다 이, 아, 이거 시청자분들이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걸 보면은 나도, 나도 기쁘, 기쁘더라고.
아, 네. 기쁘시고, 예.
예.
<laughs> 저희 배나티비 시청자분들께는 오랜만이신데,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몇 년 전에, 몇 년, 몇 년 전에,
그게 벌써 한 삼 년 됐어요.
그렇지요. 삼, 사 년 됐네.
예. 처음 탈탈탈 촬영하셨던 게 이천이십 년 오월이니까 그게 삼 년 전이고, 그 뒤로 또 따님이랑 같이 오셨던 것도 어, 한 이, 이 년 반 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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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그렇죠.
오랜만이세요. 네.
예, 그렇죠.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이거 배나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또 배나티비 구독자분들이, 애청자들 분들을 이렇게 만나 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응.
<laughs> 예.
아, 반갑습니다. 아버지 벌써 아버지 여기 한국 오신 지 몇 년 차예요? 이천, 예, 십,
이천십일 년이니까 일 년, 예, 그러니까 십이 년 됐네요.
예, 십이 년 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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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년이, 그렇죠.
그쵸? 네.
예.
와.
그러니까 횟수로는 십삼 년이고, 예, 아, 벌써, 야, 십 년이 넘었네.
네. 세상에. 아버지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어, 그거는 강산이 변하죠.
예.
예.
아버지 일상에서는 뭐가 가장 큰 변화가 있었어요?
음.
이게 한국 오셔서 처음 한국 오셨을 때랑 지금이랑 생각하면 가장 큰 변화가 어떤 거세요?
예, 예. 예. 가장 큰 변화는 그저 나는요, 내가 변했어요.
오, 예.
음, 음.
주변이 아니라 아버지가 어떤 게 가장 변하셨어요?
예, 예.
잠깐만요.
네.
물 갖다 드리는데.
아, 감사합니다.
음, 음.
그래도 최선을 다하시래요.
<laughs>
<laughs>
우리 방청객이니까 구경 좀 하죠.
어, 알아.
세상에.
똑바로 못하는 것도 총살이야요.
<laughs> 어, 어.
예?
그래서 아버지, 어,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뭐가 가장 변하셨어요?
음, 음. 아, 내가 변한 거는요.
네.
야, 남과 북이 이렇게 차이 나누나.
음.
그리고 내가 이 북한에서 정말 속아서 살았구나. 저 북한이라는 나라가 이, 아, 저렇게 거지 국가면서도 잘 산다고 이, 그 선전을 한 거 내가 속았다는 거.
음.
남한에 와서야 그 속아 살은 걸 알게 됐어요.
아.
대한민국에 와서, 아, 남한에 와서야 남과 북의 이 이 차이점, 이 진실을 내가 알게 됐죠. 내가 그 알게 된 게 가장 큰 변화예요.
음. 아, 그게 십 년 넘게 지금 사시면서도 절절히 느끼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아, 더 그러실 것 같은 게 따님과 일상을 유튜브로 공유하시잖아요.
예, 예, 예,
덕분에 여러 가지 여행도 다니시고 농사도 지으셨던데.
예. 예, 농사도 해봤어요. 예.
그러면서 정말 이 대한민국 사회를 낱낱이 경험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대한민국에 와서 많은 일 해봤지요.
아니, 그 왜 여기까지 오셔서 또 농사도 짓고 그러세요?
음. 아, 농사도, 제, 제가 원래 북한에서 농사꾼이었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 왜 한국까지 와서 또 농사를 지으시냐고.
아, 나 한국에 와서 그 농사 해보고 푸더라고. 왜 그러나 하면은, 예, 대한민국의 농기계, 발전된 그 농기계들 보게 되면은, 이, 그걸 한번 사용해보고 푸더라고.
아, 네.
이?
아, 이 농사꾼의 또 마음으로서.
예.
네.
그래서 그 많은 평수는 아니지만은, 한 사오십 평 되는 땅을 그걸 다루면서 이, 그 무슨 그 밭 가는 거, 이 경운기로도 이 밭도 갈아보고 이 농약도 채보고 이거 분무기로 이 그러면서 에, 완전히 에, 거의 요만한 땅떼기 손바닥만한 땅떼기 하나 다루는데도 야, 비료, 농약, 그다음 농기계, 뭐 살충제, 야, 대한민국의 농사가 그렇게 발전됐더라고.
음, 음, 네. 예. 완전 북한이랑 완전히 달라요? 네. 음.
그, 그 농사는 그래서 해보느라고 해본 거지 뭐.
예.
내가 거기서 무슨 돈을 벌자고 한 것도 아닌 거고.
여행도 많이 다니시던데, 여기저기.
예, 그렇죠.
네.
여행도 많이 다니, 다니면서 아, 대한민국의 이, 이거 이 정말 건설도 잘하고 거리와 마을 공원 잘 꾸려놨어요.
음, 음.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그래서 다 그저 좋아요. 기억이 예, 다 좋아요.
산도 가시고, 바다도 가시고.
그 산이고 바다고 강이고 도시고 농촌이고 산골 마을이고 어쨌든 대한민국은 그저 어디 가나 그저 이 공원이야 공원.
네.
그 어디 가나 공원이에요. 경치 좋은 공원이에요.
아, 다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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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농촌에 가면 농촌대로 그 풍경에 맞는 공원 같고 도시는 도시 공원 같고 그 다음에는 뭐야 유적물들 보관된데 그 유적물들 가면은 그 유적물들에 대한 거의 보관한 게 또 그것도 역시 그 관리대로 보면 그게 또 역시 공원이야.
음, 네, 네,
다 아름답게 꾸려지고 꽃밭처럼이 정말 꾸려졌는데 참 이 대한민국은 아 선진국에 될 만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남과 북을 이렇게 생각해 볼 때는 저 북한은 도대체 뭐라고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
뭐, 왜, 그럼 뭘 하길래 이렇게 다를까?
글쎄 말이요.
네.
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일을 많이 했구나.
음,
진짜 구, 북한 국민들은 넓고 일 하나는 넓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laughs> 흥부야.
네. 네. 흥부예요?
정말 일을 너무 많이 한 흥부야, 흥부.
그 정도로.
네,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대한민국은 그렇게 일을 많이 하고 일을 잘 하다 나니까, 옛날만 흥부처럼 일을 하다 나니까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되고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고 대한민국이 국민이 잘 살고 세계적으로 열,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노니 그런 선진 국가가 되지 않았어요, 이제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하고 남한하고 난 북에서 살아보고 남한에서 다 살아보지 않았어요.
그렇죠.
살아보다 나니까 이 두 체제에 대한 걸 정확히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농사 하나만 보고도 완전히 다르다는 걸 느끼시는 거죠.
그렇죠. 기계, 농사는 기계, 농약, 살충제, 비료.
음. 뭐 비닐하우스까지 뭐 다 너무 다르죠.
예, 사실 어쨌든 일체이 보게 되면 농사 하나만 봐도 하늘과 땅 차이예요, 북한하고.
아버지 산과 바다 많이 다녀보셨다고 했는데 어디가 좀 기억에 남으세요?
아, 산은요.
네.
아, 산도 많이 다녀봤는데요.
예.
임진각 각 거기 통일전망대, 어, 거, 거기도 가고, 그 다음엔, 아이고, 거, 저 가기 전에 어디던가, 임진각 가기 전에.
네. 임진강이면 예.
여기 가면은 이거 임진각 아니야, 이게.
예.
여기가.
네. 지금 지도를 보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음, 음, 여기도, 여기 가서도 북한 거닐다보고, 그렇지.
바로 보이네요, 북한이. 예.
예, 그 다음에 이 통일전망대, 거, 예, 거, 거기도 가보고, 이.
네. 통일전망대 다녀오시고. 네.
그 다음에 저 고성에도 가봤어요, 제가.
예.
예?
아, 그, 이 국경을 많이, 아니, 국경은 아니지. 요 <laughs> 군사분계선을 많이 다녀보셨네요.
예, 예, 전망대는 전망대 다 다녀봤는데, <laughs> 이?
네. 네.
그 중에서도 제일 가슴에 저, 저, 이? 인상에 남는 것이 백암산.
너, 배감이요?
<laughs>
배감? <laughs> 백암산이 왜 가장 기억에 남으실까?
아니, 아니. 아, 그, 저, 예, 북한의 그 량강도 이 백암군이 아니고, 어, 예, 한, 예, 한국의 화천, 강원도 화천에 가면은 백암산이라고 있어요.
응. 그거랑은 상관이 없고. 예, 예. 여기 한국에 있는 백암산. 네. 예.
백암산 그 전망대 올라갔댔어요.
어, 아, 거기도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내가 제일 인상에 남는 거는 강원도 화천, 화천군 백암산 그 전망대, 그게 제일 그거 인상에 남더라고요.
어. 음. 거기서도 북한 땅이 이렇게 쫙 보여요?
예, 보여요. 금년도에는 개통이 삼월 오일인가?
네.
삼월 초인가 그때 개통을 했어요.
아, 그럼 개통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예, 예.
예.
근데 다른 전망대도 많이 다녀보셨는데 왜 거기가 가장 기억에 남으셨어요?
아, 거기서는요, 거 가게 되면은 우리가 첫날에 갔다는데, 우리 그 남한의 그 한국 분들하고 한 세 명인가 그래서 같이 갔댔어요.
음. 아버지 혼자 탈북민이시고?
어, 나 혼자고, 탈북민 나 혼자고.
<laughs> 예, 예.
그래서 그 화천읍까지는 그 자가용으로 갔지.
네,
그 화천읍에 가니까니 거기서 버스로 가더라고.
예, 네.
대형 버스로.
일체 개인 승용차가 못 들어가요. 예.
아,
백암산은, 화천군에 있는 백암산은 남북의 그 분계연선이더만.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는 벌써 일체 개인 자가용 승용차가 못 들어가고, 일체 핸드폰 정지다 시키고, 사진 촬영 일체마다 핸드폰도 못 해, 전화, 예, 사진도 못 찍고, 예.
예. 오, 예. 카메라 이런 것도 전혀 안 되고.
그런 그 전방 지역이더만 백암산이라는 게.
네. 딱 가서 정말 눈으로만 보고 와야 되는 거네요.
예, 딱 보고만 와야 돼요.
뭘 보셨어요, 거기서?
그 군사 분계선 완전히 그 분계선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거기가.
음, 음,
우리 간간 백암산 간간 철조망이 그 해발고가 천, 천백 얼마 돈던가 그렇게 되는데, 거기 가니까니, 아, 철조망이 요 앞에 열 미터 밖에까지가 우리 남북 철조망이.
음. 네.
그래서 완전 코앞이죠.
완전 코앞이네요. 네.
케이블카까지 다 놔고, 그래서 케이블카 타고 천, 그 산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그래서 그 거지 종점에 올라가니까 북한 땅 다 내려다 보이고 북한 금강산 보이고 이쪽에는 우리 남한 땅 보이더라고요.
오, 네. 네.
그런데 거기 가서 척 보니까 북한 땅이 뭐 보이는가? 저 멀리 금강산이 보여요.
그 아름답다는 금강산.
예, 그 이름난 금강산, 우리 남북한의 이름난 금강산이 금강산 멀리 뿌옇게 보이고, 그 다음에 북한의 그 금강산 댐이라고 있어요.
네. 네.
북한에. 북한에는 그 댐이라고 안 하고 저수지다 그래요. 근데 그 금강산 댐이 보이더라고.
음,
시퍼런 게 쫙 내려다 보이더라고.
음,
해발고가 한 천이, 그 해발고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참 높아요.
음.
그다음 그쪽 북쪽으로 보니까 금강산이 보이고 댐이 보이고, 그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보니까 우리 평화의 댐이 보이더라고.
댐이 있고. 네. 아, 우리 쪽도 댐이 있어요. 네.
예, 예.
평화의 댐. 네.
그 북쪽에는 금강, 금강산 댐, 그다음에 우리 남쪽에는 그 화천에 있는 평화의 댐이 보이더라고.
네. 네.
다 보여요, 댐 두 개가.
네.
하나는 북쪽 댐이 보이고 이쪽에는 남쪽 댐이 보이고.
남쪽 댐이 보이고. 야, 그것도 묘한 풍경이네요.
예. 그게 가슴이 내 마음에 쫙 가장 인상이 깊더라고. 그래서 거기 보니까 <laughs> 금강산 잘 안 보여. 뿌옇게만 산 테두리 형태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금강산 동쪽에서 조금 북쪽으로 조금 틀어서 쫙 보니까 시퍼런 북한에서 만드는 금강산 댐이 보이더라고.
음. 네. 그 댐이 그러니까 뭐 평소에 전기 만드는 거예요?
예?
북한에?
그렇죠.
네.
평소에는 그걸 북한이 전기를 생산하다가, 그러다가 만약 우리하고 남북 간 전쟁이 일게 되면은 그 금강산이 그 큰 지역, 그 댐이 크더라고.
네.
거기에 뭐 물이, 물, 물이 뭐 얼마나인지 모르겠는데 그 물을 수문을 열게 되면 우리, 우리 쪽으로 응?
뭐 얼마나 있을런지. 예. 완전히 물바다가 되겠네요?
물바다를 만든다 그거야.
네. 그러니까 작전상 만든 댐이네요.
아니, 아니 말하자면 전쟁 시기 물로 공격, 물로 남한을 공, 공격하기 위한 그 댐이지요, 그게. 말하자면은 대한, 어, 대한민국을 공격하기 위한 공격용 댐이지.
어, 공격용.
물로, 물로 공격하겠다 그거야.
네. 네.
그 댐을 그렇게 건설하고, 어, 그게 쫙 보이더라고.
커다랗게. 네. 네.
그 다음에 또, 그 우리는 평화의 댐을 건설했더라고.
반대쪽에 우리는 평화의 댐인데?
평화의 댐 다 보여요.
예.
그러니까 평화의 댐이 뭐인가? 북한에서 금강산 댐을 그 물을 남쪽으로, 어, 수문을 열어서 남쪽으로 물을 내보낼 때, 내려보낼 때 우리는 그러니까 그게 뭐 그런 그 방어형이지 뭐.
갑자기 수문을 열어도, 예. 그, 그거 막겠다고? 방, 방어용이에요?
예? 우리는 금강산에서 댐을 열어서 금강산 그 댐에서 쏟아지는 우리 남쪽으로 내려오는 물을 막기 위한 평화의 댐을 건설했더라고.
아, 평화. 아, 근데 무슨 이름도 평화의 댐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평화지 뭐 그걸. 우리는 평화를, 우리는 평화를 지키기 위한 댐이니까 평화의 댐이 맞지요.
생각이 다, 다르다. 네. 완전 대인배 아니에요?
이야, 그런데 그 물이, 그 나는 한강이 어떻게 생겼는가 했던데 내가 의문스러웠대서 금강산에서부터 시작해 그 줄기가 물이 흘러서 북한강에 쫙 내려다가서 이게 삼팔선을 지나서 우리 강원도 춘천시를 거쳐서 그 다음에 북한강이 남한강하고 합해서 그 다음에 이거 서울로 해서 이 기본 한강으로 흐르게 돼 있더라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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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한강으로 이렇게 쭉. 아,
거기 가서 보니까니 근데 그, 그 금강산 댐을 문을 차단했다가 그 댐에서 물, 그 수문을 열어놓으면 그 물이 그저 그 방류가 그저 형편없지요.
아, 네. 아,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예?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그 한강의 주변을 강원도 춘천시를 비롯해서 그 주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우리 서울을 물바다로 만들겠다고 그 댐을 그렇게 건설했더라고.
네. 뭐, 아주 대담한, 대담한 꿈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남쪽에서는 금강산의 댐에서 우리 쪽으로 방류한 그 물이 수백 킬로를 휩쓸면서 내려, 내려와서 서울을 물바다로 잠기겠는데 우리는 그걸 막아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강원도 화천 거기다가 평화의 댐을 건설했더라고. 우리 평화의 댐은 전기고 뭐 일체 생산하는 거 없어요.
그냥 댐인 거예요?
그저 댐만 딱 건설해 놨더라고. 야, 그렇게 해놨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번에 거기 가보고서, 야, 이거 금강산 댐이 어떻게 돼서 이 남쪽으로 이 물이 내려오는가 했던데, 이번에 그 백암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그 지형을 보니까 알겠더라고.
음. 그 거기서 북한 땅도 쫙 보인다고 하셨는데 사람도 살아요, 거기?
사람, 사람 안 사는데 만원경으로 보니까 아파트 삼 층짜리가 한 몇 동, 몇 동 있더라고.
네. 어, 네. 그 뭐 군인들 사는 건가?
아니요. 그 다음에 마을집이 또 몇 동, 저 단, 단독주택이 십여 동 있고.
예, 예. 네.
그런데 그것은 보여주기 위한, 어, 사람이 안 산대요.
어, 네.
그 해설원 이야기하더라고.
아, 사람이 안 산대요?
예, 사람은 안 살고 선 보여주기 위한 그, 그 건설된 집이더라고.
<laughs> 네.
집이라고 하더라고.
보여주기 식으로 지으려면 좀 높게 지을 것이지.
무슨
뭐, 우리처럼 뭐 한 칠십 층은 돼야 뭐 보여주기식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북한이 뭐 그 삼 층짜리 건설만 한 것도 대단한, 대단한 거죠.
한국에 오신 지도 십삼 년 차시잖아요.
예,
십이 년, 십삼 년 되셨는데 아직 통일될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예. 안 보여요. 예, 예.
여기 오실 때만 해도 금방 통일되겠지 그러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그죠?
그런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이, 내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초하루 날 사회에 나왔는데 보름 만에 십이월 일일 날 하나원에서 딱 나서 집을 배정받았는데 십이월 십칠일 날 김정일이 죽었다고 뉴스로 나오더라고.
예.
보름, 보름 정도 된대.
예.
야, 저 김정일이 죽어서 이제 통일이 되겠구나.
예. 진짜 통일되는 줄 알았어요, 그때.
빨리 돼. 어, 통일이 될 수 있겠구나 했는데 이제 김정일이 죽은 지가 십오 년이, 음, 음, 십삼 년이 됐는데 아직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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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이 국민들은 또 고통 속에 빠지고, 어, 핵만 만들고, 음, 통일이 좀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아.
예. 생, 생뚱맞은, 어, 또 이, 예, 생뚱맞은 김정은이가 나오고. 그니까요.
음, 빨리 통일이 돼야 되겠는데 사실은 그래요.
아,
그리고 내가 이 백암산에서 북쪽 땅과 남쪽 땅을 바라보면서 이, 야, 생각되는 게 많더라고. 저 북한 저 새끼들은 저거 어째 왜 어째 저런 생각만 하는가.
음,
이? 항상 그 침략, 침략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북한은.
네.
우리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 년도 전쟁도 저 북쪽 김일성이가 침략한 거 아니요.
그렇죠. 자꾸, 자꾸 남한을 해방시켜 주겠대잖아요.
<laughs> 해방.
<laughs> 뭘로 해방을 시켜 주겠다는 거야? 뭐, 뭐에서?
음, 해방을 하자, 하자는 게 아니고 해방이 아니고 먹자는 거지 뭐. 남한 땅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자기 손아귀에 딱 쥐고 이 독재 국가로 만들겠다 그건데, 이?
너무 안타까워요. 음.
본성은 그거죠. 무슨 인민들을 잘 살게 하고 국민들을 발, 잘 살게 하고 이 나라를 발전시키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 한반도를 이 대한민국을 통째로 자기 김일성이가 이 그럼 독재 정치를 하겠다는 거야.
에휴, 뭐 그런 생각은 없는 것 같고. 뭐, 먹겠다는 거죠. 이제는,
그 마음이지. 그래서 지금도 그 금강산 댐을 보니까 침략의 본성이 살아있더라고.
아, 포기하지 않았다.
사라지지 않았어. 에.
예, 김정은이도 포기하지 않았다.
더, 에, 김정은이도 그래. 김정일, 김정일이도 그래.
예.
김일성이는 전쟁 일으켰지. 김정일이는
몇백만 명이 굶어 죽었잖아요.
그런 굶겨 죽이고 저 금강산 댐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 시기에.
그다음 땅굴 팠디.
예. 뭐 김정은이 다를 거 없잖아요.
김, 에, 이 새끼 김정은이 또 핵, 핵이나 만들고 미사일이나 쏘고 쏴대고 인민들은 굶어 죽어서 상관도 안 해요.
맨날 뭐 어, 심심하면 뉴스에 미사일 쐈다고.
이? 그래서 자기 정권만 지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한반도를, 이 대한민국을, 남북한을 통째로 김씨 가족이 통치하겠다 그것이 독재 정치를 하겠다 그건데, 그리고 아직도 그 본성이, 김정은이도 아직 그 본성이 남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요. 음. 네.
왜?
음, 음.
뭐라요? 금강산 댐, 우리 서울을 물바다로 만들어 공격용으로 만들, 쓰려고 댐 건설했지요.
쓰겠다는 거.
또 우리 땅굴 얼마나 많이 팠어요. 그 우리 침략을 하겠다고 남쪽으로 땅굴 파, 댐 만들어놔.
음. 미사일도 계속 쏘고 있고.
예, 지단 미사일, 핵까지, 핵은 왜 만들어 놓고 미사일은 <laughs> 만들어서 쏘 상관없는데 그 미사일에 핵을 내서 쏘면 어떻게 돼요?
음.
우리 민족을 멸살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유, 그 지옥 가서 얼마나 벌 받으려고.
우리 저 손자한테는 내가 비행기를 사줬어.
네.
비행기하고 총.
네네.
음, 앞으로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되라. 이 대한민국 참 좋은 제도, 고마운 제도지요.
네.
예, 음.